지석천 변의 이 고수부지인데, 여기가 이제 파크 골프장이 들어서고 나머지 땅이 유채꽃이 이렇게 활짝 펴는, 이 옆에는 바로 강변 아파트 해갖고 그냥 너무 멋있는데요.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채꽃 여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채꽃. 야, <laughs> 해세요. 아, 유채꽃. 야, 유채꽃. 야,
와, 이거
야, 그냥 과관이 아니네요.
엄청나네요.
예?
엄청나.
엄청나죠? 그 일로에서 일로 한 바퀴 돌게라. 일로에서 일로 돌게라. 그 알아서, 씨.
이거 가져가려면, 이거, 아니,
예, 글로 가시다, 그럼. 예?
뭐야.
예. 야, 이게, 참, 남평이 어마어마 좋은데요.
그렇죠.
정말, 이게 수선화가 그냥 활짝 펴 있고요.
역사가 깊고,
여기가.
나도
옛날에 여가, 그, 집이 여기서 살아갖고 해변마다 물진대인데. <laughs> 예, 저기 수선화 꽃도 있고요.
친구들이 많이, 이쁘게 많이 변했어요.
아, 유채꽃. 자, 하여튼 그 동고동락, 우리,
한국에 온 사람도 많네.
동고동락에서 이 꽃을 아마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올해는 유채꽃이 활짝 펴가지고, 관리를 너무 잘하고 있네요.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여기, 가서 놀러 오시라고 한번 하시죠. 여기 한번 서가지고. 야, 과관이 아니네, 과관이. 몇만 평 되겠어요? 한 절반 정도 되니까 한 4만 평.
감을 못 잡겠네요.
예, 예.
엄청나게 커서.
엄청나게 커요?
너무 커서 잡을 수가.
예. 아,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이게, 이쪽에는 강변 아파트가 이렇게 쫙 있고요. 아, 아니, 유채꽃 보러 오셨어요?
예.
예. 아, 근데 한마디 하시죠. 요 소감을.
너무 아름다워서 소감이라고 말할 것은 없고 그냥 이렇게 좋은 환경이 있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참 아니 되었네요.
예, 예, 예,
남평 사는 사람들 많이 얼마나 온가 모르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구경 온 사람도 많이 있고 그러는데 이걸 많이 홍보를 해서 좀 남평을 좀 알리면 좋겠네.
예,
이런 기회에 이런 좋은 환경에 자라고 있는 이 남평 대읍을 갖다 이렇게 읍민들 행사도 있고 2월 26일 날 남평 읍민 행사도 있고 이렇게 한번 와서 이 좋은 광경을 좀 보고 마음껏 즐기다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많은 사람들 구경 한번 놀러 오시오. 남평 두들강 야채꽃 유채꽃 보러
예, 예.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야, 뭐 영산포 유채꽃도 있지만 여기 남평 유채꽃이 아주 광주에서 가깝고요.
예, 그래요.
정말 멋있네요. 여기 보면은 참 살기 좋은 곳. 자, 이 강변 아파트가 참 산책로가 뭐 어마어마하게 잘 돼 있고, 월연대 산책로도 아주 공원이 잘 돼 있고요.
그렇지.
바로 여기가 그냥 엄청난 <laughs> 수만 평의 저 뭐냐면 또 옆에 파크 골프장이 엄청나게 좋게 조성되고 있고요.
집이죠. 예, 지금 36월이 조성 다 돼가네요.
아, 그래.
곧, 아니, 5월달까지 끝나고 오픈은 6월달에 한다는데.
언제 9월 달인가 뭐 하나요? 아, 6월 달에.
예, 옆에는 또 두들강이 강물이 흐르고 있고, 이 좋은, 이 파크골프장 36월이 되니까 놀러들 많이 오시면 좋겠고,
야, 어디서 오셨어?
남평이 읍에 삽니다.
아, 아파트에 사신가요?
예.
<laughs> 그럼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예, 예.
예, 갑시다, 한번.
한번 가봐요. 야, 여기가 지금 파크 골프장이죠?
예, 그렇죠.
예. 여기가 지금 파크 골프장이 뭐 잔디를 다 깔아놨네요.
예, 이제 다,
예, 예. 여기가 파크 골프장이죠?
예, 36월.
아, 36월.
예, 이제 다 되어가네.
야, 남평은 뭐 살기 좋은 고장이 됐네.
예, 예,
여기 바로 가보세요. 여기 바로 지석천변이 있어가지고, 이게 시야가 아파트도 그냥 일반 저 앞에 가로막는 아파트가 아니고 시야가 쫙 있어가지고,
예. 강물이, 광주까지 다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무등산이 환히 보이고 그냥, 아따, view가 저 옛날에 한강 view처럼 그냥 엄청나죠.
광주 무등산 상봉까지 다 보이고. 저 광주 무등산 상봉까지 다 보이고.
근데 아파트, <laughs> 아, 2억이면 산다 그래요, 2억.
그러지요. 예, 아파트도 안 비싸고 좋아요.
예, 예, 예. 야, 2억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수만 평의 지석천과 이렇게 유채꽃을 바라보고 이렇게 사는 곳이.
모든 환경이 전부, 예, 그러죠.
자, 여기가 지석천이네요, 지석천. 야, 여기, 이거 보면 이 산책로가, 이 자전거 도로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여기 아파트하고 이렇게 쫙 연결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데는 없어요.
예.
대한민국에서도 몇 번째 안 가요.
그래서 살아보니까 좋다 한 사람이 많네요.
이렇게 생겨서. 아, 좋지요.
오늘 또,
모든 환경이 이렇게 월등히 좋아요. 다른 데 보면.
예, 아까 그 서울 사람, 서울로 이사 온 사람 제가 한번 만났는데, 이렇게 살기 좋은 곳이 없다. 거기가 어디요? 남평.
남평.
남평. <laughs> 남평이 참, 그 역사적으로도 유명하지만, 그 숭어 가운데 토막이라고 해가지고, 그 옛날 어른들이 정말 살기 좋고, 물 좋고, 모든 게 다 살기가 좋다고 했어요.
그래요.
근데 일제시대 때 <laughs> 일본 놈 등산을 못 살았다. <laughs>
그때 제일 저항이 심한 데가 남평이.
예, 근데, 예.
남평 읍민들이 이런 걸 그만큼 저항을 심하게 받아.
야, 아이고, 아따, 뭘 회장님 나타나셨네? 아따, 어떻게 유채꽃 그러니까 어째요? 인터뷰 한번 합시다.
운동화?
아따, 우리 남평 시장, 우리 상인회장님이, 아니, 저, 상인회장님이시죠?
오랜만에 형님. <laughs> 예. 안께 어디 시찰 갔다 와?
아니요, 유튜브 찍으러 왔는데,
아니요, 유채꽃 구경을 왔네.
에,
저 생중계하니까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남평의 우리 회장님이.
뭐라고?
아, 여기 경부 너무 아름답고 좋잖아.
어이. 그래, 진짜 유채꽃이 정말 우리 그 <clears throat> 지역 그 발전협의회나 이제 그 단체들이 너무 고생들을 많이 하시고, 자, 이런 것을 저 뚝 끝에 거기도 그 진달래 같은 거, 그런 것도 그 농협이랑 다 공조해서 그 참 조성을 많이 해주더라고.
예. 예. 예.
참, 그래.
아, 그러지.
예전에서 그 상춘객들도 많이 오시고, 참, 우리 지역에 정말 좋은 일이야, 이게.
예. 예. 예.
네.
보물이 보물.
예.
아, 되게 그 건강에도 좋고, 그냥 그 보니까 그냥, 아, 여기 이제 <laughs> 복이네요, 복.
그러니까.
야, 아파트 사람들은 이게 돈 좀 내야, 세금 많이 내야 되겠어요.
그게,
<laughs> 돈 2억 갖고 이렇게 좋은 view를 비해서 산다고.
그러지, 아파트에 보기 좋고, 또 이게, <clears throat> 파크 골프장도 저 조성이 되면은,
그러니까 파크골프장 몇 월 달에 하는 거예요?
5월 말까지 완공이. 근데 여기는 다 끝나서 이제 잔디만 퍼져 나가면 될 거야.
에.
그래. 지금 저쪽에도 조성 거기 다 하더만.
아, 근데 시장이 대단하게 저 파크골프장 30억 들어서 해줘오네요.
더 튀길 거야.
예?
아주 명품으로 만들어준다.
명품으로 만든다고?
예. 그저 파크 골프장 그렇게 규모는 안 커도 아주 좋게.
그럼 뭐 그 시장님한테 한마디 해시오. 잘했다고.
그러지 우리 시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 <clears throat> 또 남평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그래서
예. 시장이 누구요?
윤병태 씨?
아, 그래요. 아, 그 양반 일을 잘하신가 보네.
아, 잘하시지.
아, 그래.
<laughs>
아이, 우리 저 상인 회장님이 뭐 칭찬하면 뭐 끝내주는데.
우리, 아이고, 진짜 시장님이 참 항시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근데 뭐 부족한 거 뭐 있어?
뭐, 요 정도면 됐지 뭘 푸동을 <laughs> 요 정도를 덜을 바르면 안 되죠, 그냥.
아, 요 정도면 되죠. <laughs> 아, 켜이면은, 예, 조금, 관광객이 올라오면 조금 더, 이제, 옆에, 고수부지, 여기 강변에 좀 준설 좀 해가지고, 뭐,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진짜 너무 멋있는 데 될 것 같아요.
그러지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저 꽃 같은 거라도 그 장성까지는 못해도 어느 정도에 좀 해주면은 아주 참
음, 음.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 정리만 하면, 그 다음에 볼을 조금 그 막아가지고 물이 좀 있잖아요. 한번 거쳐서 나가도록 하면 물이 그냥 view가 좋고, 예, 하면 굉장히 좋게 나갈 것 같아요.
그래. 이게 저것도 저러고 조성이 되니까 한층 또 보기도 좋고 잡초만 나 있는데 이제 여러 외지 분들도 많이 올 거예요.
예,
이제 지금 아마 저것이 5월 말에
예. 그러니까 여기 저 파크 골프장, 그 다음에 삼파, 그 다음에 또 하순의 골프장, 또 우리 남평에 또 하나 더 들어서고, 그 다음에 해피니스 뭐 이렇게 하니까 요즘은 저 연금 세자들, 그 저 돈 많은 사람들이 일로 이사 와야 남평이 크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도 입주가 점점 늘어나더만 이제 조금씩.
예,
그리고 또 여기가 공기가 좋고 강도 이렇게 좀 끼고 있어서 아주 좋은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같이 한번 서보시죠. 오랜만에 지역 주민끼리 같이 유튜브랑.
<laughs> 주민이 아니라 우리 형님이요.
아, 예. 아, 형님이시구나.
<laughs> 병장이 참.
왕형님이시요, 왕형님. <laughs>
그 왕형이 돌아가셔 본게 이제
자네 만나려고 했는데,
아, 왕형이 누구였어요?
행간이 형님.
아, 그러셨어요? 아, 또 그 얼마나 연배 되시?
너희가 저 의형제를 맺었지.
네. 아, 딱 근데 여기가 경치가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
너무.
참 좋아. 그리고 이렇게 조성을 해준 게 얼마나 좋은가 그러고.
음. 근데 그 경치가 좋은지를 몰라, 사람들이 여기 사니까.
<laughs> 그래.
근데 저 홍보를 했는데 여기 서울서 이사 온 사람 한번 물어보니까 아침에 이게 돌아다녀 보니까 말도 못해 좋다는 거예요.
그래. 참말로. 그게 나도 하루도 안 빼고 운동 나와.
그러니까 서울의 강남이 강남보다 더 좋대, 살기는.
예. 참 어떻게 보면 우리 남편이 보물이야, 보물.
그래, 한번 걸어와 보시오, 이제. 걸어오시오, 이렇게. 아, 또.
<laughs> 그 준선이 몸도 건강하시고.
야, 또 이 사람 잘 만난 게, 예,
골프장 어찌고 된 거.
예, 한번 가보시죠.
회원이,
회원이 지금 현재 이쪽에서 한 100여 명 넘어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시에서 관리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어찌고, 나 누가 하려고. 우리,
이제 요금도 받아야 되고.
남편 회원, 남편 회원을 가입해야 돼.
이미 저쪽에서 가입이 다 돼 있어요.
아니,
아닌 사람 해야지. 여기도 해야 되고.
아이고, 거기 있으시오. 아이고, 야, 또 이거 파크 골프장 왔죠? 야,
잔디를 좋은 걸 안 심었어.
뒤로 한번 돌아보시오.
근데 여기는 아주 잔디 좋은 걸로 딱딱 붙여서 심어버려.
아, 진짜. 예.
돈 많이 들어갔어.
여기 한번 보시오, 여기 한번. 자, 파크 골프장에 설명 좀 해주시오. 여기가 아는 대로.
예, 뭐 여기 이제 조성을 해서 지금 일기 끝났고 18홀.
예. 예. 예.
저쪽이가 그 18홀이 지금 조성 중에 있어요, 지금.
예. 예.
총 36홀인데 이제 5월 말까지 완공인데 현재 공사가 다 끝났어.
예. 예.
잔디만.
사실상 공사는 끝났나요?
여기는 끝났어. 저쪽에 이제 또 바로 끝나.
아, 이제 물 주고 뭐, 키우고 그런가요?
며칠 있어. 물 주고 했는데 지금 이번 비에 이제 제대로 되어버렸지.
예. 아,
이틀간 비 온다는 게 아주. 이제 물 안 줘도 제대로 살아.
물 안 줘도, 예.
파릇파릇 올라온다고. 이제 여기 하면은 특히 우리 강변에가 이 상가들이 식당들이 많이 있어.
야, 예. 예.
근데 다른 데를 다녀보니까 이 조성된 뒤가 상가들이 다 잘 되고 있어.
아, 요거 사람들 밥이라도 먹고 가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그 저기를 딴 데서 시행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화순 그 이양에서는 8,000원씩을 받아 1인당.
지역 상품권을,
그래갖고 반을 4,000원을 지역 상품권 주면서 지역의 소비를 보태서 하고 가라.
예, 지역에서 밥 먹고 가라.
그런 게 유도를 한 거야.
예.
그런데 우리 남편은 좀 더 저렴하니 그렇게 의뢰를 해보려고.
그렇죠. 그거 잘하는 거. 그러니까 이걸로 가지고, 이거 가지고 금방 우리 유채꽃하고 이거 해도 남평 사람 홍보 잘하고 보다 보면 다 이 상가 살릴 수가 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그지. 그러니까 이게 와서 머물다 보니까 지금 저쪽에 적게 9월 갖고 하고 있어도 강변 장하나 한우촌 그쪽에 식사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게 마케팅이라는 것이 단순히 시설, 우리 운동하고 그건 당연하고 지역 주민들.
그래.
근데 이걸 통해서 다른 지역은 머니까. 하지만 여기는 여건이 너무 좋으니까 출퇴근 그 광주에 운동회로 와가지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광주권에서 많이 오고 있어. 광주권에서 많이 오고 화순 능주로 안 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가 위치가 좋으니까.
요리 거의 쏠리게 돼 있어.
아니, 상가도 그렇지만 여기는 명동 아니요. 다른 데는 진짜 뭐냐 어디 저 변두리나 똑같은데.
그러니까 아마
그러니까 여기 저 파크 골프장은 이거는 영산포나 뭐 어디 다른 데하고 비교돼. 그거는 동네 사람만 이용하지만 여기는 사실 남구나 광주 주민들이 그냥 조금만 차 타면 교통 여건이 좋으니까.
특히 남구 저쪽에 서창 쪽에 그쪽에서도 많이 온다고.
네. 그래 많이.
송정리 쪽에서도 이거리.
그리고 또 남평에 대해서 많이 알잖아요. 드들강 때문에. 예. 아따, 근데 여기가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은 명물이 되겠네요.
그러지.
그 옆에는 근데 조금 아쉬운 것은 <laughs> 요즘 높아서 강물이 작은지 여기 딱, 예, 잘 안 보이.
아니 저걸 있어야 돼. 왜 그러냐면 공을 치면 나가버리거든. 근데 그물을 또 치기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물 치면은 이 제초제, 아니, 요 제거 작업을 할 때 다 뜯어야 되고 굉장히 번거로워.
아, 그물 치면 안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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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거 좀 올라가야 되고. 자, 요것도 상당히 위험하더라고 보면 장타 칠 때는 날라가면 사람 맞아 죽어버린 애도 있잖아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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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뭐 사람 들어가기는 안 하죠, 아직.
아니, 우리 여기 참가할 사람들, 선수들만, 이제 참여할 사람들만 치지. 이게 조로 나눠서 딱딱 못해.
아, 지금도 치고 있어요? 지금 못 하죠?
이거 딱 조성이 돼야 돼.
6월 달에 개장해야 돼.
예.
6월 달에 개장식을 거대하게 할 거예요.
아, 여기가 남평, 그 파크 골프장, 파크 골프.
화장실 어디다 지는 거?
화장실은 아마 지금 여거 화장실 있잖아요, 지금.
예,
여기서 계단만 하나 내주면은 바로 여기서 올라가고, 또 저쪽은 저기 이제 뚝방 끝다리가 화장실 있잖아요, 또.
예,
그래서 이용이 되고 굳이 여기는 화장실이 필요가 없어요.
예.
여기는.
근데 어디 누가 하나 내기로 했다고 화장실 하나 내기로 했.
네? 이동식으로 지금 해줄 그런 저기인데 어떻게 조율이 될랑가 모르겠어요.
화장실은 많이 있으면 좋아.
그런데 두 군데가 있어. 일단 저쪽에는 저리 가도 되고 여기는 여기서 아주 잘 돼 있어요, 화장실 여기.
또 중간에도 하나 있어야지, 이동식 하나 있어야지. 편리하면 좋지.
그렇게 생각하면 화장실을 우게다 지어야 되는 거예요.
거리가 먼 게 이동식 편안해.
진짜 너무 멋있어 보네.
그래서 하루하루 틀려 지금 이 유채가 어제 틀리고 오늘 틀리고.
자, 남평에 26일 날 남평 읍민의 날을 하고요.
아주 만발 아니.
읍민의 날. 근데 그때 가수도 오고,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이거 유채꽃. 너무 아름다웠죠. 유채꽃, 강변의 유채꽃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이게, 자, 유채꽃 여행과, 그 다음에 가수도 오니까, 거기서 먹거리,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오늘 또 우연히 이렇게 걷다 보니까 우리 <laughs> 남평의 상인을 대표하는 상인회장님이 딱 오셔가지고 오늘 갖다 홍보를 정확하네요. 아, 다시 한번 홍보. 남평에 대해서 참 지석천 보이는데.
예, 지석천이 정말로 아름답고 공기 좋고, 예, 정말로 우리 남평 정말로 복받은 이 강변 그 아파트들 얼마나 좋아.
예, 예,
그렇게 남평 오신 분들이 굉장히 저 보고 전망이 좋다고 거의 다 얘기를 오기 잘했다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말씀도 아주 잘하시네.
예.
뭐 여러 가지 온고도 없는데 남평분이라 <laughs> 그냥 줄줄줄 나오시고만. <laughs> 야, 온 거 없고요.
잘했어 그렇게.
우리는 이제 편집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조금 하지만 이제 너무 그 경치가 좋아 보니까 편집이 뭔 필요 있겠어.
그리고 지금 아침에는 매년 이때가 되면은 잉어가 이 누런 놈이 지금 알 새끼까지라고 올라오면 옆으로 와.
그렇죠. 예. 예. 아, 올라와요. 아, 아,
손으로 잡는다니까. 아주 뭐 드글드글 해버려 이거가.
아, 잉어가, 아,
잉어 아주 진짜 알 깔라고 이 가위로 나오더만.
물이 샘물이 나오니까, 에, 에,
그래가지고 보면 아침 한 9시에서 10시쯤에 가면 벌떡벌떡 해야죠. 그것도 장관이에요 지금.
그것도 한번
어디야 볼 수가 없어 그런 것은.
그 유튜브 한번 찍어봐야 돼.
그거 아침에 지금 물이 많네.
예.
물이 더 적어야 잉어가 막 가위로 나오니까.
아, 여기 저기 아주 저 샘물이 들어온 데라 잉어가 그냥,
그리고 여기도 물이 이제 저 턱까지 물이 더 차불면은 잉어가 요리 올라가더만.
예, 예.
그러고 저기서 많이 죽어보고 그랬어. 근데 내려가들 못 오니까.
아, 아,
붕어 이런 놈이 겁나 올라가. 막 꼬리치고 올라가고 보면 장관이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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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이런 거 인위적으로 안 오고 자연 그대로 지금 된 거잖아요.
예.
이게 얼마나 아름다워.
이렇게 이 경계로 이 좌편에는 이렇게 저 36홀 파크 골프장이 있고요.
여가 18홀, 저기 18홀, 그리고 36홀.
여기가 18홀 저쪽 18홀에서 36홀. 여기 말고 저쪽 거의 이 공간이 사실상 한 10만 평 정도 되는데 이 공간을 둘이 나눠서 이렇게 쓰고 여기가 아파트 사람들이 그 유채꽃이 조성해가지고 하고 있네요.
이쪽은 이제 아파트 사람들 때문에 이제 조성을 또 뽑아서.
자, 정지선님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나주 남평읍에 있는 강변도시 앞 지석천 고수분에 있는 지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곳이 남평 유채꽃과 강변도시, 여기가 지석천인데 굉장히 view가 좋습니다.